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그 실방으로 음, 소식을 좀 전해드렸었는데 그 말씀드렸던 내용이 담긴 실시간 방송이 삭제가 되는 바람에 제가 모르고 멜론 음악을 틀어놔 버려가지고, 네, 그래서 어, 짧게나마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어, 지난 어, 올해가 사 년째인데요. 어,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부로 어, 제가 비오비필드 어, 서바이벌 게임장 매니저 일은 네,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네, 다른 직장으로 옮기게 됐고요. 어, 뭐 필드랑 어, 서바이벌 게임장은 정상적으로 운영은 됩니다. 계속 남아있고요. 저만 이제 그 관리 매니저에서 이제 다른 직장으로 어떻게 이동을 하게 됐고, 어, 이유는 코로나 때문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뭐 재작년 말부터 작년 한 해 어, 너무 힘들어서 음, 서바이벌 게임장에서의 수익이 어, 발생을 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 되게 이제 유지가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음, 일단은 네, 저는 이제 다른 직장으로 옮기게 됐고요. 어, 전에 했던 제가 이 서바이벌 입문을 하기 전에 어, 자전거 일을 했었는데요. 어, 자전거 쪽으로 다시 가게 되었습니다. 어, 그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뭐 필드도 없어지는 건가요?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필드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저희 팀 필드도 그대로 유지되고, 어, 저도 이제 기존에 예전처럼 비오비 팀의 일원으로서 그냥, 어, 일단은 활동을 하게 될 것 같고, 어, 유튜브 관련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새로운, 새로운 직장은 아니죠. 전에 했던 그 자전거 관련된 일을 하게 되면, 어, 일요일 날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정규전 참여도 좀 힘들어요. 힘든데, 어, 최대한 뭐, 어, 오전에라도, 어, 참여를 할 생각인데, 어, 전보다 이 자유로운 활동이 조금 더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어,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는데 또 육천 명 구독자가 또 넘어버렸고, 어, 아무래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나 뭐 봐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유튜브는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전보다 더 자주는 아니지만, 어, 필요하신 정보나 또 뭐 리뷰할 거 있으면 유튜브는 계속 유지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실방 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어, 조만간 육천 명 구독자 이벤트 공지도 한번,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나마 음, 알려드리기 위해서 네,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어, 필드가 아니에요. 네, 다시 제가, 어, 제가 자주 다니는 자동차 튜닝샵 구석에 어, 창고가 하나 있는데 어, 거기를 제가 소정의 금액을 드리고 어, 좀 빌렸습니다. 새 방을 좀 네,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자그맣게 제 장비들 싹 옮겨서 지금 어, 리모델링까지는 아니고요. 좀 필드랑 비슷하게 꾸며서 지금 제 장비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생각보다 장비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어, 삼 년을 넘게 어, 에어소프트 하면서 최대한 이제 쓸 것만 남겨놓고 판다고 팔았는데도 예, 장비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꾸며놨고, 실방 때 잠깐 보셨겠지만 네, 뭐 이쪽에 컴퓨터라든지 제 장비들은 지금 여기로 다 이사를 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어, 정식 서바이벌 게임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곳은 사무실로만 쓰기 때문에 음, 영상 편집이라든지 간단하게 격발 테스트를 제외한 제품 리뷰 같은 거는 어, 이곳에서 지금 촬영을 할 계획이고, 어, 격발 테스트나 뭐 야외 실사격 뭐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쉬는 날이나 해서 어, 필드 방문해서 필드에서 촬영을 하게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곳도 뭐 시건장치가 지금 이 중 삼 중으로 돼 있어요. 여기가 제일 마지막 방이라서 들어오려면 방 몇 개를 거쳐서 들어와야 되는데, 어, 장비의 이런 시건 안전 관련해서는 네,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또 안전한 곳에다가 제 장비를 보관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좀 삼 년 넘게 이쪽 뭐 덕업일치라고 되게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뭐 되게 고민도 많이 했고, 그다음에 그 일월 말쯤 네, 이렇게 결정이 나게 되기 전까지 어, 저도 급작스럽게 연락을 받아서 어, 잠을 되게 설쳤어요. 한 삼, 사일 잠도 못 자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네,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저도 진정한 이제 취미생활로 계속 이 에어소프트를 접진 않을 겁니다. 어, 에어소프트를 계속 이어나갈 생각이니까요. 어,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유튜브 채널도 많이 봐주시고, 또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이나 뭐 블로그에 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뭐 그동안 이렇게 저를 많이 도와주셨던 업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부탁을 해가지고 궁금하신 제품들이나 있으면 제가 부탁해서 뭐 리뷰해드리거나 뭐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할 생각이니까요. 네, 앞으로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튼 네, 올해 일월 삼십일일부로 저는 필드 매니저에서 이제 손을 뗐습니다. 손을 뗐고요. 앞으로 어, 팀 관련한 뭐 정규전 게스트 참여라든지 뭐 팀 가입 관련해서는 음, 저희 네이버 팀 카페, 팀 카페 가입하셔가지고 거기 저희 모집가님인 로레인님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 부팀장님이 어, 필드 관리를 맡아서 하십니다. 그래서 어, 부팀장님 뭐 연락처 그쪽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실 거니까요. 네, 그쪽으로 연락을 해주시고 어, 장비 관련한 거나 뭐 기존처럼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뭐 특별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 네, 달라진 건 없지만 연락해 주시면 어, 제가 아는 선에서는 뭐 리뷰를 올려드리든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무튼 이렇고요. 오늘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음, 실방이 지워지는 바람에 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네, 사랑해 주시고요. 어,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영상도 어, 참고사항으로만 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